전도에서 놓치기 쉬운 겁니다. 일단 lose hold of in regards t 해 evangelism. 에, 그 And so, f 이게 가장 좋은 전도가 되는 겁니다. 예 전도는 하나님의 시간표입니다. 그리고 전도는 모든 응답이 다 들어 있습니다. 모든 민족에게 복음 증거된 이후에 끝이 오리라. 믿음의 결론은 영혼 구원이니라. 에베소서 일장 9절 그랬죠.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 또 하나님이 바울에게 네가 가리사 앞에 서야 될 것이다. 그래서 어, 현장에서 어, 답을 주는 게 전도입니다. 어떨 때는 가서 하는 전도도 전도입니다. 또 어떤 때는 불러서 하는 전도 있습니다. And there are times where this you call in. 쉽게 말하면 초청이죠. Simple, you 여러분 좀 문화 쪽에 있는 사람 이분적으로 많이 하셔야 되겠죠. Ministry, 어떤 경우는 어, 파송하는 전도도 있습니다. 그 전도를 오해뿌리면 한 개만 자꾸 맞다고 얘기합니다. 어떨 때는 가야 되는 데가 있고요. 어떨 때는 보내야 되는 데가 있고 우리 RGS, RLS를 통한 모든 성교사님들은하 학교 있잖아요. 이게요 파송하는 전도입니다. Kind of 그리고 우리 RTS RU 파송하는 전도입니다. Kind of 근데 이런 걸 모르면 사실은 안 돼요. 그래서 이게 언제든지. 잘 모르는 사람들이 이 자꾸 내한 가지 소리만 자꾸 하거든요. So 이 제가 한그 그 건강 제가 방법으로 수십 년 동안 제가 이게 호흡 건강법 그걸 했는데요. 책만 읽어보면요, 딱 읽으면 알아요. 그럼 적당히 보고 안 읽습니다. 잘 모르는 사람이 쓰 거예요. It really 어, 정말로 about. 경험한 사람이 쓰는 걸 보면요. 어, 다양한 게 아니고 굉장히 전체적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RTS나 RU는요 파송하는 전도예요. So RU 굳이 뭐 남미까지 여러분 가는 것도 좋지만요 남미에 있는 인재들을 불러서 훈련시해서 다시 보내고요. Yes, 전도는 에, 또. 나이별로 다릅니다. 나이모시이어 사람이 하는 전도 다르고 그 이게 다르게 해 줘야 돼. 요어 직업 따라서 다릅니다. 지난주에는 법조인 모임입니다. 법조인들이 막 보험자로 들어오더라면 안 돼요. 전부 이 사람들은 상담으로 이렇게 전도를 해요립니다 의사분들 이런 분들은 치, 치료하면서 전도를 얼마나 좋습니다 so 직분별로 다릅니다. 장로님이 해야 되는 전도가 있고요. 우리 렘넌트는 전도가 쫓아 다 하거든요. 렘넌트는 학교에서 친구들에게 어려움 당하는 친구들에게 하는 게 전도지만 장모님들은 또 그게 아닙니다. 이제는 무슨 교회가 말이죠. 제자 전략을 쓰고 말이에요. 완전히 회당 전략을 쓰고 이렇게 나가야 되는 거죠. 자, 이런 말을 다 종합해버리면 나오는 게 하나 있습니다. Together, 예, 전도에 대해서 가장 답이 되는 게 뭡니까? 그게 이제 중요한 겁니다. 이 모든 전도에 대한 답이 되는 중요한 게 나왔어요. An 그게 뭔가 하니까 하나님이 그 모, 모세에게 보낼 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바로왕에게 가서 피제사들로 가라 고 말씀하시면서 한 얘기예요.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그랬어요. I will be with you. 또 예수님께서 처음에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를 부른 것은 너희와 함께 있기 위함이며 또 나가 전도도 하며. 그래서 예수님 마지막 하신 말씀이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Thing, 그래서 저는 전도가 뭐냐? So me, 위로다. It's with. 이걸 제일 잘할수 있는 데가 미션 홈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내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 전도합숙팀들, 그 이병문 목사님 불러간 얘기였어요. 하세 <목소리> 우리 정, 정 목사님하고 의논해가지고 미션홈, 수천 명 미션홈 나왔거든요. <목소리> 근데 이병문 목사님이 딴거 하지 말고 구멍 난 데를 메우라. <목소리> 현재 미션홈 하고 있는 사람, 미션홈 할 사람, 이런 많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불러서. 선장들딱 50명 모집에 훈련시키라. 그럼요 굉장히 변화가 일어날 겁니다. 왜냐 제일 좋은 미션은 거기 왜하면 가장 그리고 앞으로 많은 분야들에 구멍난 데를 찾아서 메워라. 허물어진 데를 이렇게 세워라. 그리고 위기 온 데를 가서 막아라. 그게 굉장한 전도거든요. 그걸 제일 할수 있는 데가 미션 홈 <laughs> 자, 첫째입니다. Then first of all, 이 위드의 기회. The opportunity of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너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 비밀을 말할 수 있는 기회. Me, you, 그리고 우리의 이삶 가운데 요거는 치유라고 볼수 있어요. 그리고 미션 홈에서 할수 있는 위드의 능력. Home, 우리의 삶을 말해요. 이 위드에 가장 중요한 치유도 하고 능력도 주지만은 가장 큰 변화일 겁니다 그리고 이 가장 중요한 부분은 위드를 가지고 서밋하는 겁니다 thing, with, 그리고 위드에 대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부분을 확인 이 부분들을 싹다 미션홈에서 하 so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몰라요 자, 이 치유 부분을 한번 보세요 so 이 치유는 집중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인데 미션은꼭 하셔야 돼요. 렘런트에게 so 벌써 셔가 있는 오래된 것을 알게 해주는 마지막 셔야 돼요. 그래서 이미에서꼭 하셔야 이미에서꼭 하셔야 이 미션에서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이 미션에서 꼭 하셔야 는요 그래서 여이 미션에서 꼭 하셔야 6번기에다 And it's also the first opportunity so before our members head out into the world that they can really enjoy the fact that God is with them. 어 미션 하면서 이것 조금 여러분 그 훈련하도록 준비해야 돼요. And so Yeah, 이런 것들이 확 살아나요. 여러분 교회가 내용 있게 확 살아나는 거예요. 목사님들이 really uh, 복음적이고 메시지 좋면 교인들은 모입니다. 모인데 실제 삶을 바꾸어 주는 것은 현장에서 바꾸거든요. 렘넌트 so really the really 때또세 가족이 제대로 언약 받아 버리면 영원히 갑니다. 평생에 영향을 줄수 있는 것이고, 이게 미션 홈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그런데 예, 제가 아까 말씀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도 얘기했습니다마는, 이상하게 말이죠. 밖에나 i o n 말씀을 을 i 는 아이들은 거의 성공해요. So well, back w h 데 대부분 말씀 놓치고 있으니까 여러분 미션 홈 w o 해 d b 는기회 h e r e are kids in m i s s i 미션홈에서 말씀의 비밀을 가르쳐줘라. Then in the mission home, teach them the mystery of the word. 전도부터 가르치는 게 아닙니다. But you're not teaching them about evangelism first. 증거의 비밀을 가르쳐줘라. I teach them about the mystery of evidence. 이 지금 말씀의 비밀은 뭡니까? Now what do we mean by the mystery of the word? 말씀의 비밀은 답을 주는 겁니다. t n when we talk about the mystery of the word, we're talking about giving the answer. 다 아, 똑같은 말입니다만 기도의 비밀은 뭡니까? 렘몬들이 꼭서 묵상할 줄 모르면 명상하는 사람에게 집니다. 그래서 많은 답 가운데 이 증거의 비밀은 뭡니까? 예, yeah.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언약 속에 있는 거요. 예 right 자, 이런 부분들을 미션 홈에서 설명해 줄수 있습니다. So 자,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미션 홈에서설명해 줘야 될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냐. a n 이제 24를 배워서 나가라. 24 그걸 보고 아주 중요한 이 영적인 부분을 t o 주는 아주 중요 l 게 t 자, 미션 홈에서 마음, 생각, 육신의 삶 이런 걸 바꾸어 줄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되는 겁니다. So really well 예. 미션홈 나가기 전에 정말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시는 위드의 비밀을 제대로 깨닫는 걸 보고. 영적 서밋이시다. 아이들이나 세가족들이 금방 변화될 수는 없으나, 그러나 이 메시지를 확실히 줄 때, 애들에게는 분명히 변화를 다는 것이다. 네가 영적 서밋이 되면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다. Because if you 확실합니다. 렘드가운인 많아요. 깜짝 놀랄 정도로 많아요. 그 여러분들 가로 고면 애들 가운데 무너진 아이들 보고 지금 낙심하기도 하는데 진짜 괜찮은 아이들 많아요. Them, well. 저는 무너진 아이들이 언젠가는 이 말씀 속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올 거라고 일어날 거라고 봅니다. 자 여기서 나오는 게 기능 섬이시다 오직 유일성 재창조 보게 돼요. 이두 가지를 가지고 가는 것이. 앞으로는 이 학업에 사업에 문화서미시 일어나게 되는 것이다. 예, 경쟁하지 않고 승리하게 되있다 so 싸우지 않고 이기게 되있다이 부분들을 가지고 so 그래서 가는 곳마다 확인해라. 포럼입니다. 가는 곳마다 확인 포럼해라. 꼭 가르쳐야 돼요. 자신과 하나님과 포럼해라. 네 자신과 네 자신에게 포럼해라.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만남에서 포럼해라. 여기서 몇 가지 렘몬들이 도와줘야 될게 있어요. 자, 이런 말 아이들은 어느 정도 눈이 열립니다. 눈이 열리면 말씀 포럼부터 먼저 하는 것도 좋지만요, 아이들의 내가 경험하기로는 주제 포럼을 하는. and so, of course, with these kids, helping them to really open up their eyes is important. Once they open up their eyes, r a t e r t h n doing word form with them, take to topical forms. u 그러 얘들이 사회 나가서 굉장히 도움됩니다. Then once they head out i n society, it really helps them. 이런 것을 유일한 게 이러면 이 안에 지금 안 해주면은 남는 기회가 없어요. And so you are the unique opportunity that can do this with the remnants. With t h remnants head out i n t h e world, there's no opportunity for them to get this. 그래서 내가 이병문 목사 전도합사기 등 이병문 목사하고 정승호 목사 오늘 해서. 특별한 걸꼭 부르는 것도 아니고 가기도 해서 미션 홈을 자격 가진 사람들을 소수로 묶어서 훈련시키라. So well so really 이때 <laughs> 말씀으로 답을 줄수있어 <laughs> 그리고 꼭 해줘야 되는 게 무조건 읽기 때문에 독서 포럼, 아니면 독서 포럼, 아니 독서 포럼, 이런 부분들을 미션 홈에서다하 아니면 독서 포럼, 아니면 독서 포럼, 아니면 독서 포니다그러니까 제가 받은 은혜 가운데 제일 은혜라면요 초등학생을 모아 놓고는 이걸 어렵게 설명하면 힘이 들잖아요. 초등학생들에게 아주 가볍게 숙제를 내준 겁니다. 그런데 교회의 이야기에서 부모님들이 제일 좋아하는 것은 아이들이 공부 잘하는 건 공부 잘하는 것 때문에 무슨 학용품이라든지 이런 거를 선물 주는 걸 좋아해요. So really in studies, 그래서 이 교회 얘기해가지고 학용품 좀 많이 사가지고 학용품을 주면서 숙제를 내준 거예요. So 그래가지고는 6학년들 중심으로 포럼을 한 거예요. 저도 놀랬습니다. 저는 행계 이것밖에 없어요. 이래 가지고 그 교회에서 장로님들이 은혜 받을 만큼 역사에 나섭니 아마 역사상 장로님들이 그런 일은 없을 거라고 봅니다. 당에 열렸어요. 당에 열려 가지고 저 유초동부 너무 부흥이 되니까 저기 우리가 추가 경쟁 예산 세워가지고 도와주자. 이때 도와주. 이날 어떤 당원이요 Such revival and growth and fruits are taking place in our Sunday school. Let's read, let's let's readjust the budget and give them more. 지금은 뭐 중고등학생들을 보러 왔어요. t s just by my experience when I g a t h e r the junior and senior high students together. 진짜 중고등학생들이 가서요. 중고등 숙제는 좀안 해봐요. 주제 포럼을. t h if you give assignments to the junior and senior high school students, they're not going to do it. And so you give them these subject forums. 그중에 뭘 했는고 하니까 아이들이 제일로 관심 있는 부분요. And then I will talk about what the kids were most interested in. 이거 보통 답이 나오는 것니다 And you see great answers come from here. 아이들 관심 있는 걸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고 자기들 입으로 다 나와요. Then I wasn't talking about what these kids were interested in. But I am talking a h i s is all I did. 이게 부산 시내 나중에 청소년 전도 운동을 확산돼 가는 거예요. 이 가면서 자꾸 말씀으로 답을 주니까. 이래 가지고 대학으로 파고 들어간 거예요. 대학으로 파고 들어갔는데. 완전히 대학에서는 너무 넓고 힘들다는 걸 제가 알았어요. 저는 이때 이게 실감 나더라고요. 제자라야 된다. 대학은 제자라야 된다. Colleges, 이래서 교수님들 찾아갔어요. So 교수님들 중에 믿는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을 활용한 겁니다. 그런데 웃기는 것은. 학생도 학생이지만 교수님들이 더 은혜받아요. 근데 깜짝 놀란 거는. 오래 전이거든요. 그때 교수님들 한 분들이 지금도. 그대로 지금 사역을 하고 있는 분들이 많아요. Really ago, 근데 이제 교수님들이 어디가 다른가 하면 잘. 안 받아들이는데 이분들은 받아들이면 오래가요. 그래서 아무래도 아 배운 사람이 이래서 다르구나. 교수분들이 이 e a 딱 받으면요 응용도 하고 안 시키도 다 해요. once t h e 공단에는 그때 당시 지금은 모르겠는데 내가 전도할 때는요 거의 이 사람들 갈데 없어요. 심트를 <laughs> <쉼틀을> 찾아낸 겁니다. <laughs> 여기 뭐 하는 거? 말씀 보는 마는데 진짜 대역사인 라인. 그거죠. 제가 했고만 얘기하는 거예요. 어느 교회를 갔는데 말이죠. 너무 아, 교회가 죽고 있는 거요. 이게 기성세대입니다. 제가 교회 간 순서대로 지금 얘기하는. 거에요. 기성세대들 간다 죽고 있는데 권사님 세 명하고 여자 청년 둘이가. 딱 보니까 이게 말씀을 깨닫는 거예요 충분합니다. 이 사람들만 모여가지고 완전히 사명자 포럼을 개설해요. 진짜 역할였나요 그러니까 저 입구에서 그 안내하는 장로님이 주일에 일하면 안내하잖아요. 장로님이 "야, 우리 교세 뭐 진짜 자리가 없네" 이렇게 말하죠. The wow, no 여러분이 미션 홈에서, 여러분이 집에서, 여러분이 현장에서 받는 이 은혜가 얼마나 큰거 하니깐요. 교회 어떤 교인 일생을 좌우하라. 심지어 어떤 그 교회에서는요, 이 말씀 포럼 하다가 세가족에의 말씀이 들어갔어요. 이세 가족이 말이죠. 근데 교회 이름은 이야기 안 하겠는데, 기승, 기존 신작하는 게세 가족이 은혜 받아가지고, 자기 땅 내놔서요. 교회 짓고 교육관 지으라고. 알고 봤더 이분이 자기 자녀에 대한 그 한이 있는 거죠. 어떤 일이 날지 모릅니다. 청년들 봉입 청년들에게는 제가 다르게 했어요. 본격적인 왜 전도해야 되느냐. 전도가 뭐냐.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는 것이다. 그 사실을 말하는 것이다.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와 함께 하는 것이다. 그 사실을 전달하는 거다. 본격 포럼에서 아홉 명 잡고요. 근데이 말씀이 얼마나 힘이 나만막이나가지고그 옛날에 동성교회의 청인으로 막 살아났잖아요. 이래가지고 제가 이제 개척을 딱 시작했습니다. 지금 제가 그냥 은혜 받은 순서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핵심 멤버들 모으고 so 그게 오늘 핵심입니다 다 맞히고 여요 편안하게 그냥 so 근데 그때 무슨 베라까지 응답이 떨어진 건 아니에요 그러나 세계변화한 일이 벌어 like, light, light, 그래서 저는 지금은 뭐 하고 있나니깐요 미래를 내다보고 중요한 치유팀들 두기고 팀들 이런 팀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틀림없이 so like 하나님은 teams. 응답은 딴데살 겁니다. 여러분 수고는 절대 헛수고가 되지 않는다. So 어떤 면에서 막말로 응답 안하도 괜찮다. Okay, 여러분이 한 지역에서 wrong. 평생 전도 열매가 없다 괜찮아요. You no right. 하나님은 여러분의 응답하시기 되어, 역사하시기 되어, 약간 계산상으로 얘기하면요. 열매 없는 게더 여러분의 에 축복이 더 커요. 근데 뭐 계산하지 마시고, 또 don't to too much. <laughs> 결론입니다. 이 전도는 미래를... 찾는 곳입니다 And this evangelism is about finding the future. 단순한 일이 아닌 재앙을 막는 위드의 역할 하는 것이 전도요 미션홈입니다 왜미션홈이라 단어를 만드는 매달 강의를 하냐면 네. 앞으로 모슬렘금 네. 보고마도 가정을 통해 일어니다 미션. 션 a 그 e t 예사로 생각하면 안 돼요. 저 앞으로 중국, 북한 e e t 도 가정을 통해 일어납니다. 미션은. 결국은 가정을 잃어버린 저 유학 현장에 미션 홈으로 파워드가 있다. 아주 아주 중요한 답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축복을 24 누리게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문제 해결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여요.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 중요한 메시지 잡은 모든 타운에 있는 우리 가족들 위해, 이 자리에 참석한 사명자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